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슬라임을 유튜브를 너무 안 찍어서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 거예요, 슬라임을. 이게 너무 댕댕해요. 그리고 좀 녹았어요. 댕댕하면서 녹은 그런 느낌이랄까? 일단 저 물 받아올게요. 딱 한 컵입니다. 여기 딱 한 컵. 또르르. 제가 지금 잠옷을 입고 있어가지고 묻으면 큰일 나요. 이건 창문 열려있어서 나는 그런 소리입니다만. 배속할게요. 사실 저 배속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냥 멈췄다가 다시 찍은 거. 뭐 대충 손에 붓습니다. 이 정도만 녹여주면 되고. 일단 부어주겠습니다. 반죽을 하려면. 너무 안 되죠. 리티. 뚜껑을 덮지 마세요. 네. 묻었다. 근데 소리가 너무 좋아요. 저 내일 통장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오빠가 일요일 지나고 월요일 날에 수학여행 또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공룡 엑스포 가요. 허허. 교회 언니랑요. 너무나도 좋아요. 질감이.
저 반죽하고, 아니, 저, 대자막 공개 뭔데? 저, 반죽 다 하고 올게요. 거의 다 했습니다만, 저 코 막혔어요. 저 로블록스에 시금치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저랑 친추돼 있는 분. 그분, 오늘도 만났습니다. 거의 맨날 만나요. 로블에서. 이거 너무 많이 붙는데? 풍반죽. 짜잔. 예쁘죠? 오, 방금 보셨나요? 생크림 슬라임이면 약간 너무 이상하죠? 그래가지고 블루, 찐 블루입니다. 너무 연해 보이지만 그래도 하얀색이 되면 하늘색이 될 것 같아요. 하늘색을 좋아해서. 이번 영상 꼭 성공하기 바라며. 너무 안 보인다. 제 이름 아닙니다. 우리 학교에 있는 언니 이름입니다. 저랑 친한 거 안 친한 건 모르겠습니다만. 역시 기포 소리 짱짱. 제가 이 슬라임 다 만들고 이 영상 끝나고 바로 포카포장 할 거임요. 요즘에 유튜브를 너무 안 찍어서 미루다 미루다 오늘 찍게 됐습니다만. 저 그리고 구독자가 좀 줄어들었어요. 속상해하니까 구독 빨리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